여러분 안녕하세요. 쩐업주부예요. 저는 ETF 장기 투자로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십 대 주부인데요. 작년부터 또는 재작년부터 상승장에서 주식을 처음 시작한 분들이 많다 보니까 요즘처럼 계속되는 하락장이 참 당황스럽고 불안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. 아유, 내가 왜 갑자기 안 하던 주식을 한다고 이 난리를 쳐서 이제 금리도 슬슬 오른다는데 원금이나 잘 보존했다가 안전자산에 넣을 걸 괜히 마이너스나 나고 이런 생각 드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요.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요, 전 세계인들에게 투자의 현인으로 추앙받는 워렌 버핏 할아버지도요, 이천팔 년, 이천이십 년 대폭락장에서는 큰 손실을 봤다는 거예요. 이런 분들은 뭐 미리 경제 흐름을 읽어서 돈을 싹 뺐다가 또 저점에서 왕창 들어갔다가 해서 큰 돈 벌었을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죠. 바꿔 말하면 지금 그런 고민 하시는 분들, 더 큰 폭락장이 올 수도 있다니까 지금 싹 현금화 했다가 완전 저점에서 다시 들어가 볼까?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은 워렌 버핏도 못하는 일을 지금 하려고 하는 거다라는 것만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이런 분들은 똑같이 폭락장을 맞는데 왜 큰 돈을 벌 수 있을까요? 아마도 위기, 공포에 대한 자신만의 대응 시나리오가 철저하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일 거예요. 그래서 마지막에 웃는 승자가 될 수 있는 거죠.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현 상황, 또 앞으로의 상황이 어떻게 될지, 그런 상황들이 펼쳐질 때 어떻게 대응해 나가는 게 좋을지 이런 고민들을 여러분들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. 일단 하락장이 어디까지 갈 거냐, 언제까지 지속될 거냐, 물론 아무도 모릅니다. 하지만 참고로 우리가 잘 아는 닷컴 버블 때를 한번 살펴보면 이십일 년 전인 이천 년 삼월 이십사일은 닷컴 버블의 절정이었는데요. 천구백구십오 년 강세장이 시작된 이후로 S&P 오백 지수는 이천 년 삼월 이십사일까지 무려 백육십 퍼센트 올랐다고 해요. 그런데 그 다음 날부터 하락하기 시작하더니 무려 이천이 년 시월까지 이 년 반 동안 약 오십 퍼센트가 추락했다고 하네요. 정말 상상하기 싫은 일이고 역사는 그대로 반복되진 않지만 여러 가지로 비슷한 부분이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알아둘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투자하라는 거냐, 투자를 멈추고 가만히 지켜만 보라는 거냐, 여기에 대한 너무도 명쾌한 답을 주는 재미있는 보고서가 있는데요. 뱅크 오브 아메리카라는 미국 은행에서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발간한 보고서예요. 천구백삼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S&P 오백 지수를 매 십 년씩 분석한 결과 주식 투자자가 매 십 년마다 최고의 날인 열흘을 놓칠 경우에 총 수익률이 이십팔 퍼센트에 그쳤다는 거예요. 반면에 지속적으로 투자를 했다면 수익률은 만 칠천칠백십오 퍼센트가 되었을 걸로 추산됐다고 하는데요. 약 백칠십칠 배가 되는 거죠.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 답이 딱 나오죠. 물론 투자자가 정말 똑똑해서 십 년 중에 최악의 열흘을 피해서 현금만 들고 있었을 경우에 수익률은 삼백칠십구만 삼천칠백팔십칠 퍼센트라고 해요.
또 최악의 날과 최고의 날을 모두 제외하면 이만 칠천이백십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볼 수 있고요. 하지만 이 최고의 날과 최악의 날 열흘을 무슨 수로 맞추겠어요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가장 현명한 투자 방법은 장기간 쉬지 않고 계속 투자를 유지하는 거죠. 이렇게 투자를 계속 해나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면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현금 비중을 가져가면서 추매를 해나가야 할까, 이 부분이 고민되실 텐데요. 부자들의 세배수 이티에프 투자 시크릿이라는 책에 따르면 주식시장에서의 하락장을 크게 다섯 가지로 구분하더라고요. 일 년에 몇 번씩 발생하는 약한 기술적 조정장, 일 년에 한두 번 발생하는 강한 기술적 조정장, 삼 년에서 오 년에 한 번 정도 일어나는 대조정장, 칠 년에서 십 년에 한 번 정도 일어나는 대폭락장, 마지막으로 삼십 년에서 사십 년에 한 번 정도 일어나는 금융 시스템 붕괴, 이렇게 총 다섯 가지가 있어요. 이런 종합주가지수 하락폭을 기준으로 두고 내가 어느 정도 하락했을 때 내가 가진 현금에서 몇 프로씩 추매한다, 이런 자신만의 대응 시나리오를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오늘도 저의 이야기가 이 혼란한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신중하게 투자 결정을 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로 응원 팍팍 부탁드려요. 안녕!